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헬로유튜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포켓몬 캐스트. 근데 마크예요. 근데 진짜 마크는 아니고요. 그냥 가짜 마크고 포켓몬들이 그냥 네모한 거예요. 저쪽에서 애들 3명끼리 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2명씩, 4명씩인가? 4명인가 일단 놀고 있고, 그 다음에 산책부터 해볼게요. 뭐지, 왜 갑자기 소리가. 일단 회오리 도침. 저놈들 독이 걸렸군. 독으로 사망하셨고, 오케이. 볼거 세레 안서포인 잘못 나갔네. 도침 때려. 핫차샤 핫 안서포인. 아, 짜샤. 일단 피해주고 불꽃 세레 안서포인 태샤. 다 도침이다 이놈아. 독으로 사망이 하지 않았군. 아니 나이스 임마. 뭐 약하지만. 야, 나와. 여기 제센 놈. 아, 짜샤. 도침. 독에 좀 걸리지. 독이 안 걸려 저놈이. 불꽃에 빠샤. 도침. 예. 안서포인. 아, 어디다 손이 들어가지고 도침. 빙. 아, 빗나가고 안서포인이다. 하차. 도침. 지즈즈즈. 바이 복골세레 푸싱. 안서포인. 에스마 죽어라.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예.
오케이. 캐스트. 무심말을 벌써 떨어뜨렸어? 우리 좀 하죠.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아, 50. 아, 5번 가야 돼? 일단, 여기서 좀 하고 있죠? 네. 여러분들, 근데 파이가 언제 진화했죠? 16대 진화한 거 맞죠? 그럼 이자들로 변신시키러 가자. 2-2로 가야지. 불꽃 세레 발사 안서 보인다 도침을 발사해 라라라 불꽃 도침 발사 도침을 발사하고 안서 보인하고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가라 파이 불꽃을 가라 도침 가라 안석 보인 허자 가라 회오리바람 도침 피자 안석 보인 대시야 회오리바람 도침 야샤 아이언 아 안석보인이 이럴 때가 짜증난다니까. 도침 아 론 도 아! 아트 자, 아하, 마지막 한 대 쏴야지. 안서보인으로 하자. 어떡해. 얘 죽겠다. 안서보인. 짜샤. 아, 애들 세다. 이때다 아이언테일 쓸데없고요. 완눈이 도침. 아, 오케이, 불꽃에 빠샤. 도침. 이때다. 안서포인 짜샤. 야, 너의 마지막 도침 보여줘. 빠. 론손 안서포인 짜샤. 제발 론손 버텨줘, 버텨줘, 버텨줘. 수입할까요? 수입은 해야 되지. 파이리가 진화한다. 파이리 진화. 리자드. 파이리가 첫 번째로 리자드를 변신했습니다. 파이리가 리자드로 진화하였다. 응? 띠용. 어허. 되었어요. 파이리가 진화 마스터. 한번 진화했다고 마스터인가? 뭐 상관없지. 이제 리자드면 드래곤 타입이 됐네요. 파이리가. 눈이 완눈이 완눈이 완눈이에 180 깔아주고 눈이에 250 깔아주고 랄랄라. 왜 드래곤 타입이지 이제? 아직 드래곤 타입은 안 됐네. 어느 애들 버리고 특권시켜야지. 파일이. 아니 리자드지 이제.
회오리바람 좋고 기술. 예. 일단 얘 좋긴 좋아. 니트로 쓰레기야. <laughs> 안 써, 얘. 이거 시스템도 좀 쓰레기긴 해. 레벨을 따지자면 8, 이제 얘가 진화하면 30 몇 렙이 돼야 될 텐데. 특권 따시야 따시야 따. 과연 뭐야? 폴코셀의 폴코펀치가 버렸습니다. 예, 잠시만요. 예, 다시 왔습니다. 네. 에. 아. 아이고. 계속 몇 레벨 돼야지 진화하는지 아시나요? 제가 포켓몬을 오랜만에 해가 기록은 36레벨인 걸로 기록하는데 맞나요? 불주마 안서뽕 왜 저쪽에 나오니? 도침이다! 회오리 불꽃. 아하, 안서보이니. 근데 왜 저쪽으로? 도침! 나시야 잘가. 쭈 안서보인. 아하, 리자드가 약해. 안서보인 다시야. 도침. 리자드 부활. 언제 되니? 부활 리자드. 해펀치. 해펀치 완료. 역시 해펀치. 파이어펀치. 토침.
해펀치 빠샤! 해펀치가 못했다. 안석보, 뭐야? 언제 순간이동했나? 해펀치. 오, 피했네. 고마워. 네가 때려준 덕분에 살았다. 그러니까 왜 도와줬어? 우리한테 죽을 목숨에. 도망쳐! 하차. 안서봉인. 다음 보스! 누구야? 보스! 보스, 보스, 보스. 너냐? 슬리퍼? 딱 봐도 잘 것 같아. 일단 먼저 핵펀치 날려주고, 제 에스폰데. 야, 얘들아, 튀어. 아, 일단 도침, 자샤. 아! 안서봉이다, 슬리퍼. 하차. 아, 죽으다니. 야, 잘했다. 너의 희망 다했다. 야, 야, 깨어나. 야, 죽어도. 야, 야, 일어나. 일어나. 야, 오케이. 핵펀치 날려. 파야, 네가 희망이다. 일단 뛰어. 도망치는 게 정답이야, 너에게. 아, 만누나. 만누네. 안 돼. 포기해야 돼. 아, 바늘들판. 지금 저 홈런밖에 없네. 헛, 채팅창. 핵펀치를 들고 왔다. 핵펀치.
도침 바르고 안서포인 해주고 매펀치 매펀치 도침을 발라주시죠. 리자드야 가자. 해펀치 빠샤 도침 빡 안서포인 빡. 자자 잘가. 해펀치 딱. 고마워요 여기까지 와주서. 도침 빡 펀치를 날렸죠. 아니 이놈 원디 안서포인 아니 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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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펀치. 도망쳐 리자드. 죽었구나. 안서포인 도침 안서포인 다시 도침. 야 어디가? 도침할 땐 가만히 있으. 어디 갔니? 도침이다. 해펀치. 불주먹 에이스다. 리자드가 불주먹 에이스. 도침. 안서포인아. 야, 넌 튀어라. 튀어. 마지막 해펀치로. 원펀치. 야, 원펀치. 원펀! 야하. 짜짜 할라 짜짜래. 오케이. 5레벨짜리. 별 쓸모없어. 야도나, 왜 왔어? 쓸모없는데.
필요 없는 거 다 버려야지. 아, 그러시구나. 뭐지? 네, 안녕하세요. 킨제트 마린모님. 포켓몬 퀘스트 즐기고 있다고요? 아, 저도 즐기고 있는데. 좋아요, 감사합니다. 킨제트리오 킨제트라고 불러주세요. 네, 킨제트님. 네. 아하. 저 킨제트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처음 포켓몬을 뭐로 정하셨죠? 파이리는 4번 리 9. 아, 그러니까 피카츄, 이상해지, 꾸부기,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더라? 아, 이브이하고 파이리 중에. 네. 아, 저기, 저는 지금 6-3까지 갔어요. 여기 다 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2003이 마지막. 저랑 똑같으시네요. 저도 파이리였는데.
아, 2다시는 이거 2100이고, 일단 여기는 5100, 여기는 5400, 여기는 5700이네요. 아, 아직 3900밖에 안 되는데 일단 깨봐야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해펀치! 저놈 싫어. 어때서 안서보인 회오리 불꽃 도침. 아, 잘못 날렸다. 해펀치. 불주먹. 전 그냥 불꽃펀치 해펀치라고 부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한 번 거. 아, 그래요? 네. 해펀치! 파이리 잘했어. 해펀치 날려왔다! 아니, 포했다 하다니. 포했다 한 건 아니지. 잘 가. 잘 가요, 데스. 아, 얘들아, 도망가. 아하. 아이언테일 써야 돼? 아, 아이언테일 쓰레기인데. 뭐야, 또 한 명이야? 슬리퍼, 널 없애주겠어. 해펀치 다시야. 아, 도침이야. 안서보인. 어쩌. 도침. 안서보인. 용화치세. 도침이다. 이자들! 펀치 날려! 안 죽으면 어떡하니? 일단 도망치자. 야, 도망쳐! 론선, 도망쳐! 아, 그러니까 도망치라니까. 아, 지금 피해복할 상태 아니야, 이놈아. 자지마. 오케이! 야!
야, 니가 해결해, 빨리. 핵펀치로! 아싸! 도심! 아이씨, 저는. 야, 리자도 언제 자고 있었어? 야, 얘들아, 도망쳐. 짜샤. 도망쳐, 리자드! 어떡하지? 망한 것 같은데. 아, 지금 잘 상황 아니야. 누구라도 좀 깨어나! 아, 안 된다. 예. 어떡하지? 이런 실력으로 있으면 안 되는데. 아무거나 넣자. 자동 세트. 꿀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아무거나 넣자. 나무 수프가 나오겠지? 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굿바이. 이거.